두 번째, 그죠?
두 번째.
뭐 할 거냐면 갈비찜 할 거예요.
네.
근데 갈비찜? 언제부터 먹었죠?
명절엔 갈비잖아요.
네.
그런데 사실은 이 갈비라는 거는 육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선사시대 때부터 그 동물을 사냥하고 나면 그 뼈까지, 뼈에 붙어있는 살까지 많이 먹었겠죠.
네네.
하지만 구이를 많이 먹었겠죠. 그러면서 조리법들이 변한 거 아닐까요? 가장 인류하고 가장 친근했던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갈비찜이 아닐까.
요새 이름이 예전에는 갈비찜 아니었죠?
네. 예. 오늘 저희가 선보일 게 가리찜이거든요.
네.
그 문헌에 보면 옛날에 의궤에도 그렇고 그다음에 옛날 조리서에 보면은요 가리찜이라고 나와요. 선생님 혹시 흥부놀부전 아세요?
네.
네.
당연히 알죠.
알죠, 그쵸?
맨날 이거 타야죠.
근데 예, 배고 다 타야지. 그 돈 쏟아지고 나 요새 좀 그랬으면 좋겠다.
네. 네네. 그쵸. 요새같이 힘든 시기에.
네. 놀부하고 흥부가 성이 뭔지 아세요?
네. 연씨? 박씨? 나랑 똑같이 우씨?
예. 연씨죠. 그러니까 박씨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고요. 연씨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는데요. 충북 사람들은 박씨, 그러니까 연씨라고 주장을 해요. 왜냐하면 이게 아시죠? 연씨의 집성촌이 어디냐면 바로 도안 증평이에요.
집성촌. 증평이.
자, 1800년대에 있잖아요. 이 흥부놀부전이라는 판소리가 나오고 사설이 나왔는데요. 그러면 그 놀부가요, 그렇게 잘 살면서 생일상을 거하게 차렸는데 동생은 막 이렇게 구박하면서 생일상을 묘사한 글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 많은 음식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가리찜이 나와요. 예, 근데 그 가리찜은 주식시라든지 그 당시에 조리서에 보면 꼭 나오는 음식이었거든요. 근데 충청북도의 그 가리찜의 특징은 뭐냐면 소 내장이 많이 들어가요. 요즘 사람들 내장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예, 그래서 선생님께서 선생님의 레시피로 오늘 아주 깔끔한 가리찜을, 그쵸?
네.
선보여 주실 거죠?
제가 약간 전통을 가미하긴 했지만 요새 사람들이 쉽게 먹을 수 있게 그냥 저희는 그냥 소고기, 갈비, 소갈비를 이용해서 가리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면서 선생님이 또 풀어주시는 이야기 들어가면서 양념해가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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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갈비가 기존이죠, 명절에. 자, 시작해 볼까요?
네, 제일 먼저 갈비 핏물 빼셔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예전에는 그냥 물에 담가서 뺐거든요.
네.
근데 좀 더 빨리, 좀 더 핏물을 잘 빼는 비법이 얘예요. 사이다.
야, 이건 처음 알았네.
그냥 사이다 똑같아요. 물 1리터에다가 사이다 한 컵 200ml 또 넣어주시는 거예요.
아, 200ml 정도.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고기를 넣어주시는데, 자, 저희가 이제 이렇게 준비된 갈비를 이렇게 넣어서 핏물은 뭐 1시간 정도 빼주셔야 되잖아요.
네.
그럼 이제 1시간 정도 이렇게 핏물을 빼시고 나면 하셔야 될 일이 있어요.
네네.
뭐예요? 칼집. 그죠? 기름 좀 제거하시면서 칼집은 좀 뼈가 이렇게 달 때까지 깊이 깊이 넣어주시면 조금 더 맛있는 갈비찜을 드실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그죠?
네.
갈비 저희가 요거는 제가 이제 배랑 사과랑, 그죠? 배, 사과, 예.
향신즙이군요.
뭐 늘상 넣는 거잖아요. 배, 사과, 마늘, 양파 뭐 다, 그죠? 갈아서 즙 만들어 놨고요.
네, 향신즙.
그 다음에 이렇게 무 같은 거 사실은 이제 찜에 많이 넣으시는데 그냥 넣으시면 부서지고, 그죠? 모양이 미우니까 저희가 이제 모양을 조금 내려고 썰어서 가장자리, 각 잡아서 동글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면 좋아요.
각을 잡고, 네. 우리 엄마들 이러잖아.
선생님
응? 아까 그거 왜? <laughs> 근데 <laughs>
저도 맨날 들어요. 그죠? 우리 어머니가 맨날 그랬어요, 저한테. 얘 그거 그냥 버리지 말라고, 놓으라고.
넣어라. 자, 요거는 쓰시고 요거는 향신즙을 쓰시고.
네네.
<laughs> 무가 옛날에는 나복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오래전부터 즐겨 먹었던 채소. 그리고 이제 요거, 예, 홍당무, 그쵸?
네.
홍당무가 왜 홍당무인지 아시죠? <laughs> 당나라 무거든요. <laughs> 붉은색에.
그쵸. 네네.
그래서 문헌에는 홍나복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홍당무.
네.
자, 홍당무도 그냥 조금만 이렇게 각만 조금만 내시는 거니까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꼭 해주세요.
네. 그래서 각을 좀, 네, 주시고. 네, 네.
그리고 뭐 이렇게 표고버섯, 요거 이제 건표고예요. 마른 표고버섯 불려서 준비된 거 가지고 여기 위에 그냥 모양으로 조금, 그죠?
네. 네. 아, 십자 모양으로 해주시구나.
십자 모양으로 하면 이따가 이제 해놔면 좀 모양이 좀 이쁘니까.
네. 아, 네네네네네.
해요. 할게요. 우리 요새 젊은 친구들이요, 선생님 생각보다 빈혈이 되게 많대요.
동고동고. 아.
그 비타민 D 결합으로 인해서.
비타민 D 주사 맞으러 가잖아.
네.
주사 맞을 필요 없어. 표고를 많이 먹으라고.
그러니까 건표고 많이 먹으면 되는데, 아, 난 답답해 죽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죠? 주사 왜 맞아?
그러니까요. 네. 우리 옛날 진짜 조리서에 보면은 그 표고버섯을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다 나와요. 자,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네.
밤 준비돼 있고, 대추 준비돼 있고, 마늘 생강 준비 다 됐거든요.
대추. 네.
자, 재료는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요.
네. 사과요.
자, 이제 저희가 갈비 핏물 다 뺐어요, 선생님.
네. 네.
그러면 양념을 먼저 재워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뭐 양념한다 그러면 일단 간장, 그죠?
네. 간장. 요게 지금 진간장이에요?
간장, 네, 진간장 들어갈 거고요, 선생님.
네, 진간장.
그리고 간장 비율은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00g당 한 큰술. 그러면 600g이면 6큰술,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6큰술. 네.
자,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갈비를 양념할 때요, 진간장만 쓰면 뒷맛이 깔끔하지가 않잖아요. 이럴 때는 우리 간장, 국간장, 그죠?
맞아요. 달큰한 맛. 네.
우리 엄마들 어려운 항아리에 있던 간장, 엄마네 집에서 파오는 간장, 청장 좋아요.
그 중에서도 청자. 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넣어주실 거예요.
네.
하나 이렇게 해서 딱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계피가루를 조금 넣어줘요.
계피가루?
많이 아니고 커피 스푼으로 하나 정도만. 그러면
선생님 보면 실제로요, 계피 있잖아요. 여기서 말씀인데 음식에 갈비에 나 음식에 계피가 옛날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너 그거 먹어봤니? 왜 얼토당토 안 한 재료를 쓰면서. 근데 이 계피가 굉장히 비싼 향신료였거든요. 그래서 궁중 음식이나 사대부가 쓴 조리서에 보면 이 갈비찜에 계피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
쓰는 것. 계피. 네.
그리고 그 향이 되게 독특하고 맛이 좋아요. 계피가 있죠.
이거 너무 맛있어요.
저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많이 넣으면 너무 향이 진하기 때문에 한 작은 술 정도 넣어주실 거고요.
네. 넣고.
요건 후추. 후추 이제 향 때문에 넣어주실 거고요. 자, 요거는 물엿이에요. 올리고당.
네, 네.
올리고당도 한 큰술 정도.
달아야 돼.
예. 또 갈비는 달아야 돼요.
좀 달긴 달긴 해야.
그죠? 달긴 달긴. 그죠?
네.
그다음에 참기름도 한 큰술 넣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저희가 아까 향신즙 배.
향신즙. 우선미 선생님 표 향신즙입니다.
나 이거 팔아까, 선생님?
<laughs> 상하다. 이게 상품이지.
그래, 이런 거 해야 되는데, 그죠?
<laughs> 진지박물관에 요리하세요?
아, 그럴까요, 선생님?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요 양념을 충분히 이제 풀어주셨어요.
자. 네.
자, 그러고 나면 여기에다가 이제 고기를 재워놓으시면 돼요.
네, 고기를 먼저.
그리고 아무래도 갈비는 재워놓는 시간이 좀 있으셔야 되니까 먼저 이렇게 해서 갈비를 재워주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재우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1시간 정도 숙성 해놓으시면 참 맛있겠죠. 선생님 맛있어 보이죠?
네, 네. 오늘의 키포인트 계피가루가 들어갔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제가 1시간 정도 재워놨던 갈비를 이제 안쳐야 되겠죠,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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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우리 선생님 갈비 찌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러니까 한 40분? 그쵸.
한 40분은 무조건 고기는 40분은 끓이셔야 되니까 이렇게 양념된 고기를 안쳐보도록 할게요.
네. 윤기가 잘 흐르고 있습니다.
갈비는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싹 넣어서 저희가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자박자박. 갈비찜 할 때 시간 불 조절 중요하잖아요.
그쵸.
네.
이제 모든 음식이 그렇겠지만 찜을 한다. 그러면 처음에는 강불 해서 확 끓어요.
강불로.
그러면 그때 중불로 줄여서 40분.
그래서 양념에 배이고.
그러다음에 이제 마지막 한 10분은 또 센 불로 해갖고 확 해주시면 윤기가 잘잘잘 흐르거든요.
네네.
저희가 부재료는 얘네들이 거의 다 익은 다음에 넣어야 되니까 먼저 갈비를 먼저 올려서 찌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가리찜, 오늘은 갈비찜이 아니에요, 선생님.
네. 네, 가리찜. 네.
가리찜.
흥부놀부전에 나오는 바로 가리찜입니다.
가리찜이 완성됐어요.
완성! 박수!
자, 선생님 저희가 제일 처음 했던 게 고기 핏물 빼는 작업.
네.
요때 주의할 거는 사이다. 그죠?
사이다를 한 컵.
예, 사이다에다가 1시간 정도 핏물 완벽하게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실 거는 양념에 재우는 거잖아요.
네.
양념에 재울 때는 향신즙.
우선미 선생님의 향신즙이 들어갔습니다.
향신즙. 나 이거 판매해야 될 것 같아, 선생님.
진지박물관에 요리하세요.
그럴까요?
<laughs> 네네네네네네네.
여기다 놓고 하면 되겠다.
네.
자, 그렇게 해서 양념에 재워서 고기를 무조건 좀 재워야 되니까 1시간 정도 재워놨다가 찌는 거예요.
네.
근데 요새 아, 기억하셨구나.
오늘의 팁이 있었습니다. 계피가루를 반 스푼 정도. 네. 그럼 더 맛이 고급스러워요.
그죠? 근데 지금 나죠.
네.
계피향이 솔솔솔 나고 있어요.
네, 네. 너 계피 먹어봤니? 그 비싼 향신료 우리 집엔 쓴다? 이러면서 그 당시에는 놀부 흥부전이 나왔을 때는요, 바로 이 계피가루가 굉장히 귀한 향신료였어요.
그쵸. 이렇게 해서 계피가루 넣은 양념 만들어서 고기 먼저 찌다가 그 다음에 부재료, 그죠?
네. 네.
무 아까 예쁘게 다 깎은 거, 당근 깎은 거 넣고요.
네.
그 다음에 밤, 배추 넣어서 이렇게 해서 푹 익히면 돼요.
그리고
식탁에 둘러앉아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선생님, 우리 갈비 한번 먹어볼까요?
완성!
이렇게 딱 들고.
네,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명절이잖아요.
<laughs>
명절날은 그래도 갈비찜이에요. 다 같이 한번 만들어서 가족끼리 함께 만들어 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